닮은 비는 무슨 비?
길이비.
절대 잊지 마세요. A하고 B의 부피가 각각 몇 세제곱센티미터래?
250이랑 16.
250 세제곱센티미터나 16파이 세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나왔나요?
네.
원기둥 A의 밑면의 반지름 길이는 원기둥 B 밑면의 반지름 길이에 비해 몇 배인가 라고 나왔어요.
네.
선생님 250파이잖아요. 아, 이거 진짜 왜 이러냐 나.
205파이.
250파이잖아요. 여기 16파이잖아요. 선생님 세제곱해가지고 250하고 16 나오는 숫자가 뭐가 있어요?
약분.
그렇지.
네?
주영아, 약분 안 해줬어 너.
오.
그지? 이거 B로 나타내려면 땡, 땡 치는 순간 뭐 해야 돼? 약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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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분 해줘야지.
음.
그럼 125대 8이라는 얘기니까.
8.
이게 부피비죠? 이거 함정이에요. 이거 애들 많이 틀려. 진짜 애들 많이 틀려. 닮은 비는 몇 대 몇이야?
5대 3.
5대 2가 되겠지.
2.
음.
됐어요? 그리고 마지막까지 긴장 놓치지 말게. 원기둥 A의 밑면의 반지름 길이는 5는 2의 몇 배냐고. 답 몇 배야?
2번.
2번에 5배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? 여기 보기 6번에다가 5분의 2라고 쓰잖아? 내가?
네.
보기 6번에다 5분의 2라고 또 써놓잖아? 그럼 애들 그거 진짜 많이 그럴 거야.
네.
안 된다 이거. 얘는 얘의, 얘는 얘의 몇 배냐? 알겠어요?
네.